우리는 누구나 성공이라는 단어를 마음에 품고 살아가고 있다. 하지만 성공의 기준은 사람마다 다르다. 각자가 우선으로 두는 가치에 따라 성공 여부는 다르게 결정된다. 어떤 사람은 부의 축적을, 어떤 사람은 사랑을, 또 다른 사람은 행복을 성공의 최우선 조건으로 생각하고 있다. 부를 쌓았지만 주변 사람들과 사랑을 나누지 못한다면, 나는 행복하다고 느끼지 못한다면 성공했다고 보기 어려울 것이다. 부, 사랑, 행복 이 세 가지가 조화를 이루었을 때 진정한 성공이라 할 수 있다. 오늘 소개할 책은 아담 제이 잭슨의 저서 내가 만난 일 퍼센트의 사람들이다. 원제는 풍요로운 부, 사랑, 행복의 열 가지 비밀로 이미 알고 있지만 우리가 잊어버렸던 내면에 깊이 숨어있는 비밀의 진실을 다시 바라볼 수 있게 해준다. 여기에서는 부의 원칙으로 성공한 사람들의 열 가지 비밀에 대해 살펴보자. 일. 잠재의식에서 우러나오는 신념의 힘. 돈에 대한 부정적인 신념과 믿음은 부유해지는 것을 방해하고 있다. 자기 암시를 통해 돈과 부에 대한 긍정적인 연상이나 신념을 창조해야 한다. 돈은 행복을 가져다 줄 수 없다는 부정적인 생각은 돈은 행복을 가져다 줄 수는 없지만 돈이 없다고 해서 행복한 것은 아니다 라고 바꾸고, 돈은 모든 악의 근원이다 라는 생각은 돈에 대한 애착은 악의 근원이지만 올바르게 사용하기만 하면 행복의 원천이다 라고 바꿔야 한다. 그리고 부는 능력과 자유와 안전을 가져다 준다. 나는 풍요로운 부를 창조할 수 있다 라는 긍정적인 자기암시를 첨가해라. 이. 열렬한 욕망의 힘. 돈이 없어서 겪어야 했던 과거의 경험, 돈이 없어서 겪고 있는 현재의 고통, 현재의 경제적 상황을 바꾸지 않으면 앞으로 겪게 될 미래의 온갖 고통을 생각해 본다. 그리고 나서 풍요로운 부를 소유했을 때 누리게 될 온갖 즐거움을 상상해 본다. 당신이 풍요로운 부를 누리지 못했다면 아직도 풍요로운 부를 향한 열렬한 욕망이 없기 때문이다. 삼. 명확한 목표의 힘. 풍요로운 부를 창조하고 싶다면 반드시 무엇을 원하는지 아주 세세한 것까지 명확하게 해야 한다. 예를 들면 새 차를 원한다면 어떤 브랜드, 어떤 모델, 어떤 색상의 차라고 확실히 할 필요가 있다. 사람들이 새해의 결심을 할 때 나는 무엇 무엇을 희망한다, 나는 무엇 무엇을 할 것이다 식으로 표현하는데 이런 것은 별 소용이 없다.
목표를 표현할 때는 나는 지금부터 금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일억 원을 벌고 있다 식으로 현재 시제로 표현을 해라. 그리고 이미 목표가 이루어졌다고 상상해라. 그리고 목표를 세울 때 왜 목표가 필요하고 왜 목표를 세우고 싶어 하는지 밝혀라. 사. 체계적인 행동 계획의 힘. 좋아하는 일을 하면 돈은 따라온다. 일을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자문해야 할 세 가지는 나는 이런 종류의 일을 즐기면서 할 수 있는가? 이 일이 나의 적성에 맞는가? 이 일을 통해서 장기적인 사업과 경제적인 목표에 다가갈 수 있는가이다. 그리고 어떤 일이든 목표를 철저히 세운 다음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에 대한 행동 계획을 세워야 한다. 목적을 실행하기 위한 행동 계획을 각기 다른 방법으로 열 가지를 세우면 열 가지 가능성이 생겨난다. 오. 전문 지식의 힘. 전문 지식은 풍요로운 부를 위한 조건이다. 하지만 자신이 모든 것을 알 필요는 없다. 부족한 부분은 전문가를 고용하든 합작하면 된다. 하지만 목적에 대한 답을 어디에서 어떻게 찾아야 되는지는 알아야 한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전문 지식의 영역은 고객 수요에 대한 지식이다. 즉, 고객들이 원하고 필요로 하는 것을 파악하고 자신의 서비스가 얼마만큼 효율을 높이고 돈을 절약할 수 있는지 설명해야 한다. 육. 끈기의 힘. 돌을 깨려면 조금씩 조금씩 깨나가야 한다. 그렇게 줄기차게 하다 보면 지레도 쪼개질 때가 온다. 당신이 성공의 바위를 깨고 싶다면 깨질 때까지 쉬지 않고 망치질을 해야 한다. 비틀즈는 첫 음반을 내기 전까지 오십 번이나 거절을 당했다. 또한 위대한 정치가를 꿈꾸는 한 청년은 서른두 살에 파산하고 서른다섯 살 때는 중마고우인 애인이 죽었고 일 년 후에는 신경쇠약에 걸리고 몇 해 동안 선거에서 참패해 주위에서 포기하라고 했지만 그는 결코 포기하지 않았다. 그는 바로 미국의 위대한 대통령 에이브러햄 링컨이다. 성공은 한 번의 노력으로 성취되는 것이 아니다. 수많은 노력이 쌓여서 이루어지는 것이다. 칠. 지출 통제의 힘. 얼마나 벌었는지가 부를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번 돈으로 얼마나 잘 살 수 있느냐가 부를 결정한다. 수입보다 지출이 많으면 결코 부를 창조할 수 없다. 수입의 십 퍼센트는 저축이나 투자를 통해서 부를 쌓기 위한 출발점으로 활용해야 한다.
팔. 성실의 힘. 성실이 결여된 정당치 못한 행동으로 부를 쌓는 것은 모래 위에 집을 짓는 것과 같아서 결코 오래가지 못한다. 온갖 속임수와 기만은 결국 밝혀지기 마련이다. 어떤 행동을 할 때 다섯 가지 질문을 해보자. 합법적인가? 도덕적인가? 이 일을 통해 나는 자부심을 느낄 수 있는가? 가족이 나의 행위를 알기를 원하는가? 이 일을 하는 나 자신을 존중하는가? 구. 신념의 힘. 많은 사람들이 실패나 실수를 두려워한다. 그러나 실패하는 유일한 길은 시도하지 않는 것이다. 그 경험을 통해서 적어도 뭔가를 배운다. 인생 자체가 모험이다. 만약 의심이 든다면 자신의 감정에 충실하고 직관을 믿어라. 진실한 감정은 꿈을 추구하도록 만들고 일단 신념을 갖고 그 신념을 자기 삶에 적용하면 그때는 기적이 일어나는 것을 볼 수 있다. 성공한 것처럼 행동하고 목표를 이룰 수 있는 것처럼 행동하고 무슨 일을 하든 정당함이 입증된 것처럼 행동해라. 끊임없는 노력으로 결코 실패할 수 없는 것처럼 행동하면 우리의 목적은 필연적으로 이루어지기 마련이다. 십. 관용의 힘. 남을 돕는 관용을 실천하면 저절로 좋은 느낌이 든다. 그러면 잠재의식에서는 자신에 대한 가치를 더욱 믿게 된다. 혼자서는 어떤 것도 성취할 수 없다. 우리가 어떤 사람이든 혹은 어디에서 왔든 항상 우리의 성공과 부를 돕는 사람이 있다. 이 때문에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용이 끊임없이 이어지게 하는 것이 중요하다. 남을 돕는 것은 곧 자기를 돕는 것이다. 남을 도우면 풍요의 느낌이 잠재의식 속에 각인되고 삶에 풍요로운 부가 끊임없이 흘러들기 시작한다. 부, 사랑, 행복의 비밀에서 핵심이 되는 말이 있다. 스스로 할 수 있다고 믿는 자가 결국 승리한다는 자기 자신에 대한 믿음이다. 과거의 자신이 어떤 모습이든, 현재의 모습이 어떤 모습이든, 현재 자신이 믿고 행동하는 방향대로 미래의 자신이 창조된다는 것이다. 그리고 성공을 위한 끊임없는 노력이다. 모든 가능성을 다 시도해 보았다고 생각할 때 이 한 가지를 명심하라. 여전히 가능성은 남아있다.